예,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그동안의 기다림 그리고 구원, 헌신과 봉헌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마지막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신앙의 전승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하필 마리아와 요셉이었을까요? 그 당시에 결혼 적령기에 있던 수많은 남녀가 있었을 텐데, 예비 부부가 있었을 텐데, 왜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셨을까? 요셉과 마리아가 어떤 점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선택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었는가? 그 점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요셉과 마리아와 같은 그런 하나님 눈에 드는 요소가 있으면 우리의 자녀들과 자손들도 역사의 길이 빛날 인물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먼저 마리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마리아는 그저 평범한 가문에 평범한 생활을 했던 소박한 여인이었습니다. 지체가 아주 높지도 않았고 아주 대단한 그런 귀족 가문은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그저 평범하고 소박하게 살아가던 이름 없는 여인이었죠. 그 당시에 팔레스타인에 평범하게 살던 아낙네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 어, 이 포르투갈의 노벨 문학상을 받은 주제 사라마구라고 하는 문학가가 있는데, 그는 예수복음이라는 책에서 마리아와 같은 평범한 여인의 삶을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양털에 빗질을 하고 실을 잣고 천을 짜고 매일 아침 가족이 먹을 빵을 굽고 우물에서 물을 길어 커다란 물동이는 머리에 이고 다른 물동이는 등에 진 채 가파른 골짜기를 올라온다. 늦은 오후에는 샛길과 주위 들판을 돌아다니며 나무를 모으고 그루터기를 베고 다른 바구니에는 쇠똥을 담고 나사렛의 위쪽 비탈에서 많이 자라는 엉겅퀴와 가시나무도 채워 넣는다. 옛날 우리 아낙네들 모습과 비슷한 평범하고 고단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루하루 일상이 쉽지 않았지만 마리아는 늘 마음에 기쁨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사랑하던 사람 요셉과 머지않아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다 하는 그 희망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뜻밖의 사건이 마리아의 인생에 펼쳐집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마리아에게 위대한 소식을 전해주셨기 때문이지요.
먼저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인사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화면 보시면 은혜를 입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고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납니다. 왜 갑자기 천사가 나타났을까? 마리아가 얼마나 궁금했을까요? 궁금해하는 마리아에게 천사가 소식을 전합니다. 자, 삼십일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아들의 이름을 구원자라는 뜻을 가진 예수라고 하라. 여러분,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마리아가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자, 마리아의 반응을 봅니다. 삼십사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아멘. 여러분 아시는 대로 요셉과 마리아는 지금 결혼한 상태가 아닙니다. 정혼한 상태입니다. 결혼을 정했다 하는 뜻이죠. 흔히 우리가 하는 표현으로 약혼한 상태입니다. 그 당시에 팔레스타인 풍습에 의하면 남녀가 결혼할 나이가 되면 약혼, 정혼을 미리 합니다. 그리고 정혼을 하고 길게는 십이 개월 정도 동안 정혼 상태로 있다가 일 년 정도 지나서 결혼을 합니다. 근데 지금 요셉과 마리아는 결혼해서 부부가 되기 전에 예비 부부인 약혼, 정혼 상태입니다. 그런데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너가 아직 이제 앞으로 아이를 낳을 것인데 그 아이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마리아가 너무 당황하는 거죠. 저는 아직 정식으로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남자와 함께 잠자리를 가질 수가 없는 상황인데 제가 무슨 아이를 갖습니까? 이 물음은 지극히 당연한 물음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만약에 결혼을 하기, 하지 않은 예비 부부인 상황에서 요셉도 모르는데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 이건 이른바 흔히 말하는 불륜 관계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마리아가 임신을 했는데 요셉이 자신의 아이가 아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일단 결혼은 무조건 파혼이 됩니다. 그리고 치욕스러운 일을 저질렀다 그래서 이 여인은 그 가문의 족보에서 이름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불륜을 저지른 당시의 죄값은 동네 사람들이 돌을 들어서 돌을 쳐서 이 여인을 죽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리아 입장에서는 기가 막히는 일인 거죠. 제가 어떻게 남자를 모르는데 아이를 낳는다는 말입니까? 이런 일은 저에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깜짝 놀랍니다. 자, 그런데 가브리엘 천사가 쭉 이야기를 합니다. 너의 몸에서 태어날 아이는 요셉을 통해서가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할 아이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네가 아이를 낳을 것이고 그 아이가 온 인류를 구원할 구원자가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듣고 나서 마리아의 반응입니다. 오늘 요절입니다. 삼십팔 절 말씀. 자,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러분, 이 대답은 결코 쉬운 대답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 제일 마지막 책이 뭡니까? 말라기죠. 말라기에서부터 지금 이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날 때까지 이 사백 년간은 영적인 암흑기입니다. 이 사백 년 동안은 하나님께서 어떤 선지자도 보내시지 않고 어떤 초자연적인 역사도 일으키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세례 요한이 나오겠죠. 그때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백 년간은 아무런 하나님께서 활동을 하지 않았던 하나님의 침묵 기간입니다. 그런데 이 침묵 기간에 그 어떤 기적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마리아가 갑자기 배가 불러와서 잉태를 했는데 그 아이가 누구의 아이냐? 요셉의 아이가 아니고요. 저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내 몸에서 내어날 아기가 온 인류를 구원할 구원자라고 합니다. 이 말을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리아가 그 말을 하는 순간 마리아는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정신병자 취급을 갖는 거죠. 사백 년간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지체 높은 교수도 아니고 대단한 명망가의 딸도 아니고 그저 평범하게 살던 마리아가 어느 날 덜컥 임신을 했는데 결혼도 하기 전에 이 아이는 남자를 통해서 태어난 아이가 아니라 성령을 통해 태어난 아이입니다. 드디어 저 마리아가 정신이 나갔군. 모두가 손가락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걸 제일 잘 아는 사람이 누굴까요? 마리아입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여종이오니 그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 말을 누구에게 해도 누구도 믿어주지 않겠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나에게 명령하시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마리아의 믿음입니다. 그 당시에 수많은 여인들 중에서 굳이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태를 통해서 예수님을 태어나게 하신 이유는 마리아에게는 순수한 하나님에 대한 순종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하는 것이 마리아의 예를 통해서 잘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대림절 네 번째 주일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이 마리아의 믿음을 본받아서 다른 사람들의 이목이 아니라 나의 주관적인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순종의 믿음 다 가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마리아의 믿음을 본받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할까요? 현실을 넘어 하나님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마리아를 살펴봤으니까 요셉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요셉 마음이 어떨까요? 지금 마리아하고 약혼한 관계인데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를 한 겁니다. 그 소식을 요셉이 당연히 알았겠죠. 요셉이 얼마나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기가 막혔겠습니까? 마리아가 임신을 했는데 내 아이가 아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세상에 마리아가 나를 이렇게 배신하다니 기가 막히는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요셉이 뱃속에 있는 저 아이는 제 아이가 아닙니다 라고 공개적으로 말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기 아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부모님께나 친지들한테나 친구들에게 저 마리아 뱃속에 있는 아이 내 아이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 공개적으로 바로 파혼입니다. 그리고 마리아를 아까 말씀드린 가문에서 이름이 축출됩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돌에 맞아서 죽게 됩니다. 이게 요셉의 갈등입니다. 우리는 너무 흔하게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았다. 그러나 요셉 입장에서 이 일을 받아들이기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너무너무 힘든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지요. 자, 요셉이 어떤 사람인가? 자, 이 소식을 접하고 하는 모습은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옵니다. 화면으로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 한번 보십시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 내가 말을 안 해야 되겠다. 마리아 불러서 조용하게 그냥 파혼하고 저 아이가 나의 아이다 아니다 하는 말을 아예 하지 않아야 되겠다. 그래야 마리아가 더 이상의 끔찍한 고통을 겪지 않을 것 아니냐. 가만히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끊고자 하였다. 요셉이 참 나름대로 깊이 생각하고 마리아를 얼마나 사랑하던 남편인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셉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난 것처럼 요셉에게도 나타납니다. 일 장 이십 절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가만히 이제 끊어야 되겠다. 마리아를 놓아주어야 되겠다. 그가 사랑하는 남자가 있으면 보내줘야 되겠다 생각할 때 요셉의 꿈에 현몽하여 천사가 말합니다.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마리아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마리아가 결코 부정한 행동을 통해서 아기를 가진 게 아니라 성령으로 갖게 된 것이다. 요셉이 이 말씀을 듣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듣고 요셉이 어떻게 했을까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사 절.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멘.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그리고는 이제 부부가 되고 예수님을 낳습니다. 모두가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태어난 아이라고 생각하게 한 것이죠. 요셉도 여러분 믿음이 대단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백 년간 이런 역사가 없었는데 갑자기 아내가 될 사람이 아기를 가졌다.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여러분, 이걸 믿는 게 보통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요즘 좀 피곤했나 보다. 헛것이 보이네. 우리 흔히 하는 말로 이건 개꿈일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치부할 수 있는 상황인데 요셉은 아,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구나 생각하고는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마리아도 믿음이 참 좋은 여인이었지만 요셉도 마리아를 믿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꿈에 나타난 계시를 분명히 믿을 정도로 요셉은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를 꼭 안아주었고 믿어주었고 부부가 함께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린 것이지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마리아와 요셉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내 상식으로 생각하거나 내 인간적인 경험으로 생각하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주님 뜻이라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니 제 뜻을 내려놓고 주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하는 순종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이 그 당시에 있는 사람들 중에 가장 위대했기에 하나님은 유독 가장 믿음이 좋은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신 것이지요. 그럼 도대체 마리아와 요셉은 어떻게 이렇게 믿음이 좋을 수 있었을까? 다른 사람들은 스쳐 지나갔을지 모르지만 마리아와 요셉이 꼭 기억했던 중요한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성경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 자, 화면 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구약 저 옛날에 이사야 선지자 때 하나님이 예언을 주셨습니다. 보라, 언젠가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남자를 모르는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는 이름이 임마누엘이다. 여러분, 임마누엘이 무슨 뜻입니까?
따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게 임마누엘의 뜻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표징이 임마누엘이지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우리나라를 지키시고 이 민족을 지키시고 역사를 지키신다는 걸 예수님을 통해 볼 수 있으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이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되는 것이지요. 그 앞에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 예언의 말씀을 모든 여인들은 다 알고 있었지만, 모든 이스라엘 남자들은 알고 있었지만, 유독 마리아와 요셉만 처녀가 잉태하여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약속을 분명히 믿고 있었던 거죠. 그 처녀가 바로 나 마리아구나. 그 처녀가 성령으로 잉태하는 그 여인이 바로 나의 정혼자 마리아구나 하고 요셉이 믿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믿는 믿음, 그 믿음이 가장 훌륭했기에 하나님은 그 많고 많은 젊은 사람들 중에서, 예비 부부들 중에서 마리아와 요셉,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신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늘 말씀을 읽습니다. 이해하면서 읽습니다. 이해의 범주를 넘어선 것은 그 당시에는 가능했지만 오늘 나에게는 전혀 상관없는 말씀으로 그렇게 읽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도 요셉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분명히 믿었습니다. 이 임마누엘의 믿음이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옆에 분들과 임마누엘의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할까요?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제가 이야기 하나 읽어드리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김봉준 작가의 온 세상에서 끌어모은 감동이라는 어, 책에 나오는 짧은 글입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운동회 한번 기억해 보시죠. 어렸을 때 운동회 경기 중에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게 있다. 장애물 경주이다. 우리 반에서 두 명의 선수가 나갔는데 하나이는 육상 선수였고 또 하나이는 키가 작은 아이였다. 땅 하는 신호음과 함께 육상 선수인 아이는 당연히 먼저 뛰어나가, 장애물 달리기니까 그냥 달리기 아닙니다. 여러분 잘 운동회 때 기억해 보십시오. 맨 먼저 사다리를 통과하고 그 다음에 뜀틀을 뛰어넘어 가마니까지 뒤집어 쓰고 나왔다.
해본 기억 있으시죠? 예. 저만치 앞에 놓인 쟁반 위의 밀가루에 얼굴을 파묻고는 접힌 종이를 입술로 물었다. 그리고 관중석을 향해 쏜살같이 뛰었다. 접힌 종이를 딱 펼치는 순간 그 아이의 얼굴이 굳어졌다. 아뿔싸. 접힌 종이 속에는 할머니라고 쓰여 있지 않은가. 그 친구가 아무리 잘 뛰면 못하나 할머니가 뛰지를 못하는데 결국 그 아이는 다 이긴 경기를 놓치고 말았다. 반면 키가 작은 아이는 종이를 펼치는 순간 얼굴이 환해졌다. 체육선생님이란 글자가 뚜렷하게 쓰여 있기 때문이었다. 얼씨구나 하고 선생님 손을 잡고 뛰는데 아이의 걸음이 시원찮았던지 체육선생님은 "예, 안 되겠다. 내 등에 업혀라" 하시고는 그 아이를 둘러 업고 뛰기 시작했다. 일 등으로 들어온 건 두말할 필요가 없다. 인생이라는 경주도 마찬가지다. 많은 장애물과 고비가 우리 앞에 있다. 빨리 가고 못 가고는 내 소원과는 별개의 문제이다. 그렇지만 예수님과 함께 뛰는 경주라면 이야기는 달라진다. 예수님께서 내 손을 잡고 뛰시다가 내가 시원찮으면 "얘 안 되겠다. 내 등에 업혀라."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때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만 믿고 몸을 맡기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우리는 인생 경주에서 앞으로도 계속 달려야 하지만 그러나 그 길이 예수님과 함께라면 어디를 가든 걱정할 것은 전혀 없다. 여러분, 이게 성탄의 기쁨입니다. 나 혼자 인생을 걸어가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이 임마누엘의 믿음이고 그 임마누엘의 사건이 성탄이다 하는 것이지요. 인생 살아가다가 때로 힘들고 어려울 때 내 등에 업혀라, 주님 말씀하시는 그 말씀 믿고 늘 이 말씀 따라 순종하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는 주님 앞에 늘 기도하셔서 마리아와 함께 하셨고 요셉과 함께 하셨던 주님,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주님과 함께 늘 행복한 길, 임마누엘의 길을 걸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그 아름다운 믿음을 보고 여러분의 자녀들도 자손들도 우리 주님처럼 위대한 인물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 왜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 이 세상에 오셨는가 생각하며 이 부모의 믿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의 상식과 빈정거림에 대해서 하나님의 임마누엘로 견딘 마리아와 요셉처럼 저희들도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적인 상식과 영적인 축복 중에서 늘 영적으로 주님 주시는 축복의 시선을 고정하고 아멘으로 응답하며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신앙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다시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신일의 성도들도 마리아와 요셉처럼 늘 하나님 말씀을 중심에 놓고 순종의 크리스마스, 아멘의 크리스마스를 보내게 하시고, 그리하여 우리 성도들의 자녀들과 자손들도 우리 예수님처럼 하나님께서 들어쓰시는 위대한 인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